여러분이 출력을 하다 보면 이렇게 보면 필라멘트가 고르게 나오질 않고 중간중간에 끊어져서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 필라멘트가 제대로 압출이 되지 않는다는 거거든. 이때는 제가 해결 방법을 한번, 저는 온도를 한번 높여봤어요. 왜냐하면 제가 210도에서 했을 때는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, 지금 보시면 이제 235도로 좀 온도를 올려 놓았을 때는 이렇게 고르게 분사가 돼요. 이게 지금 보니까 필라멘트가 온도가 낮은 상태에서 제대로 많이 녹지 않는 상태에서 출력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끊어져 나오는 현상이 일어나고, 온도를 좀 올렸을 때는 지금 보시면 이쪽 부분 말고 여기 부분 보시면 제대로 끊어지지 않고 출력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좀 끊어진다 생각이 되면 한번 그 노즐 온도를 올려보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네, 키포인트입니다. 노즐 온도에 따른 압출량 변화, 이렇게 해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